휴일인 내일은 낮 동안 다소 후덥지근하겠습니다. 내일은 이 동풍의 영향으로 주로 서쪽 지역에 더위가 나타나겠는데요. 내일 서울의 낮 최고 기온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이 도가량이 높겠고 습도가 높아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. 반면에 동풍과 맞닿는 동해안 지역은 내일도 이십오 도 안팎으로 선선하겠습니다. 내일도 내륙 곳곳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이 소나기의 특성상 국지적으로 발달을 하기 때문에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는데요. 다만 곳에 따라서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 요란하게 쏟아질 수 있는 만큼 안전사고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동풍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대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. 다만 아침까지 서해안과 내륙 곳곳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모레 월요일에는 수도권 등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